대우루컴즈의 다이렉트TV 프로 오십오 인치 텔레비전의 화질 관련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우루컴즈의 다이렉트TV 프로 제품은 오십오 인치 화면에, 어, 삼팔사공 이일육공의 유에이치디를 제공하는, 어, 텔레비전입니다. 브이에이 패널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야각에 따른 컬러 차이가 아이피에스 계열보다는 상대적으로 큰 단점이 있습니다만, 어, 본 리뷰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계측기를 통해서 측정된 그 화질을 중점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상 모드에서는 사용자, 음, 모드로 지정을 했고요. 명암 사십육, 밝기 사십육, 어, 그리고 나머지 색농도나 선명도, 색상, 백라이트는 기본값을 그대로 주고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컨텐츠 유형은 비디오, 색 영역 확장은 꺼짐으로 놓은 상태에서 측정된 결과입니다. 톤 재현 특성을 보시면 톤 재현 특성에서는 정상적으로, 어, 렉 일팔팔육에 감마 이 점 사에 가까운 정상적인 톤 재현이 되고 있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감마 값은 이 점 이에 가까운 수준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보통 대부분의 텔레비전은 색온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지요. 어, 디스플레이는 기준 색온도가 약 육천오백 케이이지요. 이 대우루컴즈 제품 같은 경우에도 디폴트 상태에서 측정한 색온도는 만 이천 케이에 가까웠습니다만, 그 이제 색온도 교정을 실시하고 나서, 어, 진행을 따뜻한 컬러로 진행을 해본 결과 칠천팔백 케이 수준으로, 어, 색온도를 떨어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좀 수치를 더 조정하게 되면 육천오백 케이까지 갈 수가 있겠습니다만, 어, 이 텔레비전에서는 어떤 알지비 밸런스를 고려해서 색온도를 맞췄을 때, 음, 현실적으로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색온도는 약 칠천팔백 케이에서, 어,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섀도우 구간의 디테일이라든지, 아, 하이라이트 구간의 디테일의 표현을 확인할 수 있는 near black이나 near white 구간에서의 그 결과치 역시 어, 준수한 수준으로, 어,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영상 모드에서의 교정값을 그대로, 어, 선택을 하시면, 어, 아주 고, 고품질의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브이에이 패널의 특성상 아이피에스 패널보다는 훨씬 더 높은, 어, 명암비의 구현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아이피에스 패널의 명암비는 대략 천 대 일 수준의 명암비인데요. 지금 요 오십오 인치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오십구 대 일 정도의 수준으로, 어, 상당히 높은 명암비 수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수준은 동적 명암 기능을 끈 상태에서 측정한 결과입니다. 티비가 재현할 수 있는 색상 재현 영역 역시 일반적인 저가형 텔레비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어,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의 약 팔십육 퍼센트의 coverage를, 어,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질 최적화 설정을 하시면 어, 톤 재현 특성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어, 높은 수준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피쓰리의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는 미치지 못합니다만은 어, 그래도 피쓰리에 가까운 색 영역을 어, 또 여러분들이 어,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섀도우나 하이라이트 구간의 디테일도 어, 괜찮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고 명암비도 어, 장점으로 가지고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브이에이 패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시야각에 따른 컬러 차이가 아이피에스 패널보다는 좀 더 느껴지실 수 있다는 부분은 감안을 해주시고요. 네, 시야각에 따른 컬러 차이를 제외한 어, 전반적인 컬러 특성은 준수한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